네, 안녕하세요. 네, 엔켐 말씀드립니다. 엔켐이 좀 눌려요. 네, 눌리는 모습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종목의 주가를 볼 때 재료가 나오는 날 오히려 조심을 좀 해야 돼요. 그죠? 네, 재료가 나오는 날 항상 조심을 해야 된다. 이 부분을 이번에 좀 느끼실 수 있었던 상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무슨 얘기인지 아마 감 잡고 계시겠지만 좀 이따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쨌거나 일단 이렇게 음봉을 좀 맞아버리고 수급적인 면에서도 변화가 왔어요. 재료는 등장이 됐고요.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건을 가지고 본다면 엔켐에 대한 나름대로 제대로 된 전략을 한번 수립을 하고 그리고 매매를 하시는 게 더 낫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물론 이제 IRA 관련해서 재료가 있었던 건 다 아실 거고요. 일단은 지금은 그 수급적인 면이나 주포 세력의 어떤 변화, 네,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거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요, 여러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재무적으로 검증을 해봤더니 괜찮아. 그리고 실적으로 보니까 이것도 괜찮아요. 근데 자본금을 보니까 이익잉여금하고 자본잉여금이 엄청나게 많아. 그래서 만약에 이 기업이 무상을 한다고 한다면 적어도 한 500% 이상의 무상을 할 가능성이 있어. 그렇다면 이런 종목은 여러분 대박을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이 대박주를 좀 찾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요거는 참고로 해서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자, 엔켐은 사실 2차전지 다른 종목들 거꾸러지는 데 비해서 상당히 시세를 낸 차별화된 모습을 보였어요. 이거는 뭐 여러분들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IRA 수혜권이 작용이 되었던 부분이다. 네, 이거 뭐 공부하신 분들이면은 어느 정도 다 알고 계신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이 물론 작용이 되는 그런 측면이 작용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여기 지난 1월 24일, 그러니까 오늘이죠. 네, 아침 5시 4분에 이 기사가 나왔는데 뭐 사실 그 전해 공급망 재편 수혜 IRA 관련해 가지고 이 재료는 사실 이전에 좀 나왔었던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엔켐이 물론 조지아의 공장도 갖고 있고 세제 혜택도 좀 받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바대로, 그죠? 네, 여기 나와 있죠. 네, 그렇게 생각은 되는데 여러분 이 주가라는 게 굉장히 빠릅니다. 얘가 눈치가 엄청 빨라서 벌써 이 재료 오늘 나오기 전에도 재료가 좀 등장이 된 건들의 상황이 좀 나오기도 했었고요. 주가가 먼저 여하튼 꼭지를 단기적으로 볼 때 말씀입니다. 꼭지를 트는 겁니다. 여기서 대량 거래가 되면서 그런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그리고 내리다가 그 재료가 한 하루 이틀 반등을 하니까 그 재료가 요 시점에서 나와버렸어. 그죠? 그러니까 이런 그 재료라는 거는요, 이른바 그 언플이라고 하죠. 언플. 언론 플레이. 좀 뒤늦게 언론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 기사를 보고 뒤늦게 잡은 분들은 단기적으로 물리는 거예요. 그죠?
그런 패턴이 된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물론 지금 엔켐이 2차 전지 중에서 저평가돼 있어요. 네, 저평가는 맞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좀 힘이 났던 것은 인정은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막 이를테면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시겠지만 뭐 재작년 이익보다도 작년의 이익 아직 발표는 안 됐지만 더 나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생각은 됩니다만은 최근에 2차 전지 섹터가 좀 실적이 부진합니다. 에코프로비엠도. 그래서 4분기 실적이 재작년과 같이 이런 식으로 좋게 나올지 영업이익이 재작년 4분기에는 118억 나왔죠. 그건 모르는 거고요. 그리고 사실 가만히 보면은 4분기 때 이제 손실을 비용 처리를 해가지고 4분기 때 당기순 손실이 334억이 재작년 기준으로 났어요. 그죠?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당기순 손실이 이런 식으로 그 4분기 때는 비용을 이때 이 4분기에다가 일단 산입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는 조금은 못한 실적이 나올 수도 있어요. 실적 발표가 지금은 오히려 아킬레스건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직 안 했잖아요. 근데 이제 조만간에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아까 그 IRA 모멘텀은 노출이 됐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좀 흔드는 파동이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고 싶은데요. 자, 일봉을 통해서 보면 막 이런 정도로 지금 흔들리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특히 그 수급적으로도 보면 외인들이 매수를 하다가 좀 오랜만에 매도를 딱 때리는 모습, 이런 것들이 좀 기분 나쁘죠. 그러면 개인이 또 들어왔을 거예요. 그죠? 네, 개인들이 들어와 가지고 이 주가를 계속 올리기는 없습니다, 여러분. 네, 외인이 참여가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서는 좀 흔드는 구간이 일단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되면은 이런 정도 박스권에서 움직일 수 있지만 잘 안 되면 또 박스권 이탈도 가능한 거고요. 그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그 부분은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당장 너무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조금은 보수적으로 움직이는 게 좋고, 그리고 적극적으로 움직일 만하다. 네, 그러면 제가 이런 포인트에서 문자로 말씀드리면 될 거 아니야. 타이밍 놓치지 않게. 그죠? 그리고 소통방 같은 데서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을 좀 드리면 됩니다. 그게 필요한 거죠, 지금. 또 우리가 여기서 지금은 이렇지만은 또 반전이 갑자기 나올 때 그게 과연 매도할 타점인지 아니면 더 가져가야 될 건지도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죠? 지금 당장은 제가 볼 땐 좀 눌릴 것으로 봅니다만은 이런 상황이 자꾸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제 소통방을 일단 입장을 하시고 문자를 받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도와드립니다. 네, 요거는 제가 여러분들을 꼭 도와드릴 거고요. 가령 이를테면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엔켐이라고 문자를 꼭 보내주시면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케어를 끝까지 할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괜히 적극적으로 하지 않을 때 적극적으로 하지 말고 몸을 사릴 때는 사리고 찬스 오면 그때 우리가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된다 이거야. 아시겠죠?
엔켐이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제가 이 영상을 매일 찍을 수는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소통방에서 소통을 하시는 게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상황이 자꾸 틀려가는데 안 그렇겠습니까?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했던 영상을 찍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 응원 문자를 많이 보내주세요. 예. 제가 뭐 한 번 영상 찍을 거 여러 번 정성을 다해서 찍을 수 있죠. 그죠? 네, 응원 문자 많이 보내주셔서 힘을 좀 주시기 바라겠고요. 어쨌거나 지금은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고 소통방에 들어오실 수 있게 엔켐이라고 종목번호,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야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대로 된 매매할 수 있다. 다시 한번 강조드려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자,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말씀 잘 듣고 대박 매매하세요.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대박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대박주는요, 여러 가지 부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소개해드릴 대박주는 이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저가 주면서 잡주면서 그 무상 퍼센테이지만 높여가지고 하는 종목들 있죠. 그런 종목들 아닙니다. 기업 내용이 있고 실적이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네, 그런 기업 중에서 무상증자가 가능한 종목을 제가 추려봤어요. 그리고 100%, 200%가 아니라, 네, 500% 이상은 가능한 기업을 제가 뽑아봤습니다, 여러분. 네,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IT 섹터라는 점 먼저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IT 섹터고, 여러분 지금 우리가 그 무상증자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이 그 기업 가치가 똑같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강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 네. 예를 들어서 이 무상증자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들 재원이 확실하게 있어야 돼요. 재원이 확실하게 있어야 되는데, 사실 그 저가주나 잡주 같은 경우에 주가를 급등시킬 목적으로 하는 그런 무상증자들이 많죠. 사실 재원도 별로 없는 가운데 주가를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하는 그런 기업들은 절대 아닙니다. 일단 그리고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이 상당히 많은 기업, 네, 이런 기업이 무상증자를 하는가, 네, 이걸 잘 살펴야 돼요. 오늘 말씀드릴 기업은 이 자본잉여금이나 이익잉여금이 상당히 풍부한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저가주 잡주하고는 좀 틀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하튼 자본금하고 잉여금에서 무상증자를 하는 것으로 보면 되고요. 되게 유보율이 높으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요 부분은 제가 이 종목의 그 유보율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말씀을 좀 이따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무상증자를 할 수 있는 어떤 그 한도가 있어요, 여러분. 네, 증자 후 자본금의 1.3배 막 이렇게 돼 있고요. 규모도 1년간의 무상증자 총액이 1년 전 자본금의 50% 이내로 제한하고 있어요. 그냥 말로만 무상 못하는 상황에서 이제 말로만 무상한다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조심해야 되고, 제가 이런 부분들을 다 점검을 해서 종목을 찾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무상증자는요, 이거 왜 합니까? 주가가 시원찮을 때 이제 주가 관리를 위해서 하기도 하지만, 잉여금이, 회사의 잉여금이 그 주주한테로 이전이 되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의 부를 개인 주주들한테 넘겨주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주주 입장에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많이 보는 거고 주주 친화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거래 활성화하고 재무 구조가 탄탄함을 말하자면 이제 증명하는 그런 건의 무상증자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적이 없는 종목이 무상증자하는 것하고는 좀 구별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이 종목은 IT 섹터고 주가는 한 14,000원에서 30,000원 선 정도의 적당한 범위고요. 시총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1,500억에서 3,000억 정도로 적당해서 움직이면 상당히 어때요? 시총이 작으니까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상장 주식수도 한 1,000만 주 내지 3천만 주밖에 안 되거든요. 그 목표는 가볍고 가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더블 내지 3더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기간은 한 달 내지 3달 정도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한 달 이내에 주가가 급등을 할 수도 있죠. 네, 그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적으로는요, 여러분들 외인이 매집을 시작하는 그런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기 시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그걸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보이시죠? 네, 빨간 선이 외인입니다. 확실하게 외인들이 매수를 들어오기 시작하죠. 네. 자, 이 부분이 키포인트입니다. 이제 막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다라는 거죠. 네. 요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래서 좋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차트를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일단 이 주봉 차트부터 보시면은요. 주봉 차트상으로 보면 어때요? 확실하게 힘을 받기 시작하는 패턴으로 여기 나와 있죠. 네. 시작이 지금 현재 되고 있는 상황이죠. 시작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주봉상으로 봤고요. 우리가 월봉상으로도 한번 살펴보면은요. 자, 월봉상으로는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3개월 정도 월봉상으로 이제 양봉이 발생한 상황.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주봉, 월봉을 잠깐 보여드렸고요. 자, 지금 현재 그 중요한 거는 우리가 현금 자원도 많은 기업이 하면은 이거는 우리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데 가용 현금 자원이 무려 3천억 정도입니다. 네, 무상을 충분히 많이 할 수 있을 정도의 여유가 있는 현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거죠. 최근 4년 내 최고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요. 네. 이익잉여금 같은 경우는 한 5천억에서 한 9천억 정도 수준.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보율 같은 경우는 8,000%에서 15,000% 대단하죠. 네, 이 정도 범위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도 상당히 양호하죠. 15%, ROE도 한 12 내지 20% 정도입니다. 강점은 안정적 실적이라는 거. 그리고 PER 배수가요, 여러분 2 내지 5배수 안팎이기 때문에 이익 측면에서 너무나도 저평가돼 있죠. 한 주당 자산가치도 3 내지 7만 원 근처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자산가치 대비해서도 아직 위쪽으로 갈 여지가 충분히 있다. PBR로 보면은 0.2 내지 0.5배수 범위이기 때문에 뭐 최소한 1배수까지는 못 돼도 갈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예, 그래서 이 종목의 목표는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더블 내지 3더블 정도를 보고 있다는 말씀 좀 드렸죠. 예. 자, 요 종목 우리가 이번에 좀 해 가지고요. 확실하게 좀 대박을 한번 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실적도 상당히 안정적인 데다가 유보율도 높고 영업이익률 ROE 좋고 저평가 메리트도 있고 PER 배수, PBR 배수 봤잖아요. 그죠? 현금도 한 3천억 정도 내외. 자, 그렇다면은 이런 종목은 사실 무상증자 아니다 하더라도 시세를 그냥 낼 겁니다. 실적으로만 봐도 낼 수 있어요. 그죠? 펀더멘탈적인 부분으로 봐도 시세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무상증자를 한다면 500% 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꼭 해봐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이 종목 꼭 해보실 필요가 있다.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이 종목을 좀 한번 해보실 분들, 네, 이런 분들은요. 여기 제가 밑에 잠깐 문자 번호, 전화번호 남겼습니다만은 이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네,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매수할 때부터 매도를 해서 끝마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물론 이제 100% 무료고요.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문자 종목 보내드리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케어를 확실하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 종목에서 한번 대박 내봅시다. 네, 아시겠죠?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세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